안녕하세요, 연유입니다. 브랜드별 spring collection이 계속 출시되다 보니 둘러보고 싶은 곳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쇼룸과 팝업의 성지 성수동과 한남동, 저랑 같이 투어해 보시겠습니까? 먼저 이날 공복 체중부터 공유드리고요. 가장 먼저 파사드 패턴부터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번에 갔을 때 직원분들이 다들 먼저 알아봐 주시고 뜨거운 환대를 해주셔서 정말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감사했는데요. 저도 모르게 또 들려있던 파사드 패턴 쇼핑백. 이번엔 하의 위주로 좀 더 입어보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파사드 패턴의 클래식 데님을 입고 갔었는데요. 클래식 tapered 데님 핏하고 비교해보려고 했어요. 영상으로 그 미묘한 차이를 못 담은 것 같아 아쉽네요. 체감상 tapered 데님의 허리가 좀 더 넉넉했고요. 아래로 내려갈수록 조금 더 좁아지는 형태였습니다. 근데 이건 다리가 더 긴 분들이 잘 소화할 스타일이 아닌가 싶었어요. 기장이 저한테는 길다 보니까 자연스레 접히는 부분이 조금 어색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클래식 데님의 핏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부츠컷은 같은 미디움을 입어도 허리 복부 쪽이 훨씬 더 타이트한 느낌이 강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핏은 정말 세련되게 이쁜 것 같더라고요. 제가 똥배 관리만 좀 할 수 있다면 부츠컷도 진짜 자주 입을 것 같은데 똥뱃살을 없앨 가능성이 희박해 보여 내려놓았답니다. 키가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는 마음을 담아 까치발을 들고 조금 더 살펴봤네요. 골반에서 허벅지를 타고 내려오는 라인이 되게 이쁘게 잡히는 것 같아요. 와이드 데님은 놀랍게도 스몰을 입었답니다. 확실히 데님 라인별 핏이 많이 다르다 보니 허리 부분도 사이즈 차이가 꽤 있는 편이에요. 와이드 데님은 막상 입어보니까 기대한 것보다 더 예쁘더라고요. 색감도 봄, 여름에 참 잘 어울릴 밝은 인디고 컬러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기장은 많이 길어서 저는 무조건 수선 필수인 듯합니다. 재킷은 아워글래스 스타일로 해서 셋업으로 나온 제품인 것 같던데 저는 팬츠만 한번 입어봤어요. 흰 티랑만 같이 입어도 꽤 멋스럽지 않나요? 가벼운 이태리 코튼 원단이라고 하는데요. 조직감이 독특하면서도 소재 자체는 봄에 입기에도 불편감 없이 가볍고 좋을 것 같더라고요. 포켓도 한쪽은 플랩 포켓, 다른 한쪽은 입술 포켓으로 해서 심심하지 않은 한 끗 디테일을 뒷모습에서도 챙겨주었어요. 사실 이렇게 비싼 바지인 줄 처음에는 몰랐어서 오, 이거 괜찮은데 한번 사볼까? 했다가 택 보자마자 바로 고이 다시 옷걸이에 걸었습니다. 베이지 톤이 잘 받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블루종이 나와 있길래 안 그래도 궁금했었는데 한번 입어봤어요. 저는 이번 시즌 신상 레더 점퍼도 멋스럽다고 생각하지만 얘가 진짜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안에 누빔도 되어 있어서 추위도 꽤 단단히 막아줄 것 같아요.
그리고 대망의 텍스처 빈티지 재킷도 입어봤습니다. 사실 얘는 그전에도 한번 입어봤었는데요. 너무 아른거려서 다시 걸쳐본 거예요. 일단 길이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즘 골반 위로 올라오는 기장의 재킷도 정말 많아졌는데 그런 길이는 좀 귀여움을 장착해준다면 이렇게 좀 더 여유로운 기장의 재킷은 확실히 더 멋스럽고 특히 데님하고 너무 잘 어울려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재킷이 블랙보다는 아이보리가 찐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품 자체가 소매가 좀 길게 나왔다고 해요. 품은 미디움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아무래도 소매가 저한테 좀 길긴 합니다. 그래서 블랙은 스몰로 한번 입어봤어요. 속에 반팔을 입고 걸쳐보니 그렇게 끼거나 불편하진 않았지만 저는 좀 더 널널하고 낙낙한 느낌을 좋아해서 미디움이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렇게 길게 얘기한다는 건 사왔다는 거겠죠? 할부 3개월 긁었습니다. 블랙이랑 좀 더 비교해보고 단추까지 잠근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랑색을 워낙 좋아해서 셔츠도 빼놓지 않고 한번 입어봤습니다. 사실 이런 비슷한 색감의 셔츠가 있긴 한데 분명히 다르긴 달라요. 얘는 일단 오버핏이고 기장이 엄청나게 길다는 점, 그리고 옆라인이 둥글게 round cut 처리되어 있어서 조금 더 여리여리한 느낌을 준다는 점, 탁한 기운 하나 없는 파랑으로 청량함을 듬뿍 준다는 점, 이 셔츠가 가진 큰 매력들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원단이 약간 골지 느낌같이 보여요. 그래서 좀 더 특별한 것 같고 또 땀수도 엄청 촘촘한 것 같거든요. 오래 입을 수 있는 셔츠이지 않을까 싶어요. 와, 이 메리야스 핏. 공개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제가 보고도 너무 민망했는데요. 저번에 고민했던 페이퍼 니트 안에 이너로 착용하기 위해 한번 입어봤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촉감이나 흐르는 핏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페이퍼 니트였어요. 근데 제대로 앞뒤 체크해서 입은 건데도 이날은 왠지 반대로 입은 듯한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 이너도 추가로 사야 되다 보니 돈이 많이 들 것 같아 내려놨답니다. 이건 안 입어봤으면 큰일 났을 뻔한 티셔츠인데요. 완전 기본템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품은 되게 크고 삼각근 쪽이 꽉 맞아서 저한테는 조금 애매한 실루엣이 나오더라고요. 직각 어깨에 여리여리하신 분들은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레이브에 가서 재킷 몇 가지 입어봤습니다. 제일 먼저 단추 디테일이 시선을 끄는 오프화이트 색상의 트위드를 입어봤어요. 미디움 사이즈가 낙낙하면서도 어색해 보이지 않을 품이라 좋았어요. 확실히 단추 부분이 매력적이더라고요. 풀어도 멋있고 잠가도 멋이 사는 그런 재킷이었습니다. 이런 깔끔한 오트밀 컬러에 꽂혔나봐요. 얘도 궁금해서 한번 입어봤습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이라 평소 깔끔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우론방 소재이고 다른 재킷에 비해 조금 더 톡톡한 느낌이었습니다. 레이브 재킷들이 전체적으로 기장이 많이 짧은 편인 것 같아요. 쇼룸 들어갔을 때 사실 더 궁금했던 재킷이 바로 이거였어요. 친구들이 다 회색 입지 말라고 하지만 저 혼자 회색 짝사랑하잖아요. 결국 못 참고 입어봤는데 디자인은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쪼매난 똑딱이 실버 단추가 너무 귀엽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같이 간 언니는 이 단추가 재킷 소재하고 약간 이질감이 느껴진다 하더라고요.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참고로 저 포켓은 실제 활용은 불가한 포켓입니다. 짜잔! 신제품 출시 전 마조네가 성수동에서 팝업을 잠시 열었었어요. 타이밍 좋게 샥 들러봤었는데요. 제품별 영상을 길게 찍은 건 아니라서 간단한 핏 정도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조네 팝업에 가는 것이니만큼 마조네 드레스 입고 방문했습니다. 이 재킷은 29cm에서 사두었었는데 직접 입어보니 더 마음에 들어서 훨씬 더 커진 설렘을 안고 배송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마조네 제품들은 마조네만의 무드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엔조블루스 제품도 살 때마다 절대 실망을 시키지 않는데요. 그래서 이번 봄 컬렉션도 정말 기대하고 있었답니다. 근데 약간 메인 제품인 것 같은 이 분홍색 브이넥 니트 너무 예쁜데 제 체구에는 애매하더라고요. 여리여리하신 분들은 진짜 소녀스럽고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전체적인 체형에 비해 어깨도 있고 광배도 은근 있는 편이라 정핏 제품들을 입으면 실루엣이 되게 어정쩡해 보이더라고요. 이게 완전 딱 붙는 니트는 아니지만 품이 작은 편이기 때문에 제 체형에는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뒷판 그래픽 나염이 되게 포인트되고 독특하죠. 세미 시스루 좋아하시는 분들, 레이어드 잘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wishlist가 될 것 같습니다. 바지는 정말 편했는데요. 다만 제가 이미 파사드패턴 실키카고 팬츠를 구입했기 때문에 비슷한 느낌의 바지를 더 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강해 마음을 접어두었습니다. 파사드 팬츠에 비해서는 훨씬 더 캐주얼한 느낌이 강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름에 걸맞게 굉장히 와이드한 핏입니다. 색감이 봄에 참 잘 어울릴 만한 밝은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이 바람막이 색감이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엔조블루스가 라벤더 컬러를 참 예쁘게 뽑는 것 같아요. 평소 오버핏을 훨씬 좋아하긴 하지만 이 점퍼는 레귤러 핏인 점도 귀여운 포인트인 것 같고요. 모자 사이즈도 적당하게 귀엽고 앞판 그래픽도 귀엽고 색감도 귀엽고 아주 큐티 뽀짝한 점퍼인 것 같아요. 스트링도 있고 생활 방수도 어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긴팔은 해변에서 수영복 위에 입으면 제격이겠다 싶을 정도로 바로 활용도가 연상됐는데요. 야들야들 후들후들 흘러내리는 핏인데 길이도 길고 여유로운 품이라 너무 예뻤어요. 색감이 더 다양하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top과 스커트는 이거 보여드려도 되나 고민이 크게 들 정도로 제 부유방만 보여서 너무 민망스러웠답니다. 반팔 버전으로 나왔으면 좀 더 부담 없이 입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게 민소매여서 더욱이 매력적으로 보이는 걸 수 있지만 우람한 저의 팔뚝은 감당해주지 못했습니다. 근데 체크 패턴이 너무 귀엽죠? 색감도 좋고 또 소재도 구김 크게 가지 않는 폴리 원단으로 얇고 가볍습니다. 샤르르한 스타일이 아니고 어느 정도 모양이 잡혀있는 디자인에 비대칭 셔링이랑 프릴 디테일이 더해져서 왠지 더 귀엽고 키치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바지는 어떤가요? 진짜 너무 편해 보이지 않나요? 쇼룸에서 구매하고 오진 않았는데 결국 너무 아른거리는 나머지 EQL에서 쿠폰 써서 냉큼 구매했답니다. 원래 엔조블루스 하의는 미디움이 맞는 줄 알았는데 얘는 스몰 핏이 딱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고무줄이다 보니 부담도 없고 미디 길이도 잘 맞았습니다. 요거 색감도 이쁘고 스트라이프 덕분에 다리도 좀 더 길어 보여서 완전 강추합니다. 한남동에 새로 생긴 옵듀 쇼룸 너무 깔끔하더라고요. 예쁜 아이템들이 많아서 눈이 돌아갔는데 대부분 여리여리한 언니들이 소화할 템들이 많아서 저는 조금만 입어봤어요. 짠! 이 상하의 뭔가 세트 같지 않나요? 모델 컷에서 보고 이대로 저도 구입해버렸답니다. 하하하. 이것도 플랫폼에서 먼저 사놨던 템들인데 아직 배송을 기다리고 있어요. 입어보니까 더더 마음에 들고 당장 입고 따뜻한 여행지 돌아다니고 싶더라고요. 티셔츠는 프린팅이 이뻐서 산 건데 소재가 톡톡하니 좋아서 더 마음에 들었고요. 약간 빈티지한 매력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바지는 진짜 어쩜 이리 귀엽고 유니크할까요? 안 품을 수가 없는 귀염둥이 바지입니다. 오간자 셔링이 엄청 예쁘고 여기에 플라워 펀칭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모로 오버듀 플레어만의 스페셜함이 촥 담겨있는 제품이라고 생각돼요. 그리고 흰색이라 좀 비침 걱정이 될 수 있는데 이너가 같이 구성되어 있어서 스킨색 속옷 입으면 크게 비치지 않더라고요. 가격이 좀 나가지만 그만한 가치를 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 초록 상의도 정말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이것도 가격대가 높다 보니 좀 진입이 힘들어서 망설이고 있습니다. 근데 바스락거리는 재질과 이 디자인이 뭔가 시원함을 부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깨가 엄청 넓어 보이는데 이런 옷감이라면 3일에 한 번씩 되고 싶을 정도로 너무 멋쟁이 핏이라고 생각합니다. 브이넥은 진짜 저를 왜소해 보이게 만드는 디자인 중 하나인데 이건 깊게 파이지도 않고 어깨도 넓은 디자인이다 보니까 제 체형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 생각하며 혼자 고개를 끄덕였답니다. 이 스커트는 온라인으로 확인했을 때는 너무 이쁘고 귀여워 보였는데 입어보니 제 몸으로는 약간 소화가 어려웠습니다. 이게 딱 묶어서 여매는 방식이라 혹여나 쭈르륵 흘러내릴까 살짝 염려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입으니 종아리 두꺼운 부분에서 잘려서 이 스커트의 매력이 제대로 살려지질 못하는 것 같았어요. 모델 언니들이나 아니면 오히려 좀 더 아담하신 분들이 귀엽게 소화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저는 미련 없이 보내줄 수 있는 스커트였습니다. 참 이너 스커트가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거라 얘도 비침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앞 포켓에 달린 단추가 너무 귀엽습니다.
아쉬워서 겁없이 한번 입어본 미니스커트입니다. 빵댕이 얼마나 큰지 자랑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만큼 뱃살 두께도 강제 자랑됩니다. 비록 저는 소화하지 못했지만 이게 top도 있어서 셋업으로 언니들이 입어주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오버듀에는 독특하면서도 웨어러블한 제품들이 많아서 되게 눈이 가는 것 같아요. 원래는 분홍색 니트 모음 영상도 준비하고 봄맞이 쇼핑 하울템 영상도 준비하고 있었는데 머릿속에 그려놓은 것만큼 실행력이 따라주지 못해 매번 버퍼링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또 야무지게 다음 팝업들을 놀러갈 준비 중이랍니다. 다음에는 좀 더 바지런히 바로바로 영상을 완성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들 몸 건강, 마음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